우리 성훈이 여자친구 한명 해줘, 저녁 식사 밥 먹으러 왔습니다. 우리 성사임하고, 야 성훈이랑 기서 저녁 식사 하고 있습니다. 성훈 여자친구만 오늘 아주 거기 아주 신나 말았구나, 얼굴이 쫙 배어 말았구나 이 이? 야 멋있다 멋있다. 소고기 야나한 번도 안사줘 소고기를 오늘 처음 먹습니다 우리 서머님또 여자 있다고 요 안동역에서 송 사장님 계시는데 내가 아, 지금 <laughs> 얘기하지 말란 게요 아또 삐쳐가지고 송 사장님이 <laughs> 아 얘기하지 말란 게요 여자친구 안 해줬다 삐쳐가지고 지금 거시고 있습니다 아 나는 여자친구 그단단계아 소고기 좋죠네요 소고기 맛있네 돌판 소고기. 는는는 아, 됐고. 야 성우이랑 저녁 맛있게 먹고 2 차로 라이브 말너너 아, 앞으로 가 빨리 신경 쓰지 말고 2 차로 라이브 밥 가서 생맥주 한잔더오겠습니다화덕 피자에 화덕 피자 여기 맛있지. 안동역에서도 불러 수 있고 화덕 피자도 맛있고. 다랑이 오면은 그냥 여자친구 만들고 싶으면 만들고 술 먹고 싶으면 술 먹고 놀고 싶으면 놀고 우리 성우이처럼 저 24살 먹었다는데 이름이 하다는데 24살 성우이랑 몇살 차이 안 나네 한 30대 살밖에 차이 안 나는 구막 아니 다랑 오는데 멋이 걱정이요 여기 딱 그냥. 항공권도 끊으면 되고 숙박도 싸지 여자도 싸지 술값도 싸지 밥값도 싸지 뭐가 문제요 그냥 우리 또래들은 그냥 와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놀면 되지 뭐 뭣이 문제요 성훈아 여기 산자 너자 여기 화덕 피자 맛있어 저리 가 가운데 센터로 가 센터에서 밖에 안 먹는다 라이브파 왔습니다 라이브파. 제가 음악듣는걸 좀 좋아해가지고 어? 야세훈아왜 어? 분위기 좋잖아 술 한잔 맥주 한잔 먹기 좋아 피자 있다가 화덕피자 여기 맛있어 야 술이 있으면 여자가 있고 여자가 있으면 음악이 있어야지 우리 또래들이 근데 왜, 왜? <laughs> 이래 왜이 <이게>, <laughs> 야, 한국에서 어디서 담배 피면서 술 먹을 수 있냐. 아, 가수가 바뀌었네요. 노래 잘하네. 야, 성훈아, 너 이쪽으로 좀 치워봐라. 아, 맨날 나올라 그냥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주문한 해산물, 화덕피자, 여, 화덕구이라. 아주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씨푸드 해산물 피자, 와. 생맥주, 기가 막히고 음악도 있고, 오늘 기가 막히다. 우리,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술도 있고, 저다 분위기도 좋고, 가나오뭐 이렇게 다들 놀잖아. 도